빌라.
오, 이번에 프사 많이 보이는구만.
빌라.
할배.
Protect the bombs.
와,
Op four has located a bomb.
탄을 개무섭게 날라오.
Be ready for assault. Ten seconds left.
이거, 이거 샷건이었나?
Five seconds and counting.
아, 트레이스, 아, 이거 안 들어가죠?
Op four has located a bomb.
나는 왜 안 들어가지냐?
Get ready to engage.
나 안 깨진 걸로 보이는디? 이거 하나 더 설치 안 하셈? 오케이.
과연 시드 형은 잡을 수 있을 것인가?
얘 다 뚫어놔야겠다.
아씨, 트위치 사철했다. 둘 다.
오우, 쉣!
뭐, 왜 트위치가 퍼킹.
근처에 있나?
이쪽에 애쉬 있어, 바깥에.
트위치 감전 다 파괴했다.
드론 굴리는데? 어. 보이드 쪽으로 간다.
와라 드론아. 드론 파괴.
창문 보였다. 아씨. 아. 잘, 잘한다.
들어왔다.
오, 좋아.
컷. 아이야.
롱에 있냐?
음, 아니 그 어, 죽였다.
One Op four remaining.
에이팀 죽였어.
벌써 잡아, 아, 퓨즈 잡았어.
여긴
참고로 디퓨저 이쪽에 있다. 얘 난간 밖에.
여기 있다. 나이스.
Nice.
Op four eliminated.
오.
Mission successful.
쌌다.
거기까지 도망쳤네.
드르륵. 아.
도로론돈돈돈돈.
흑형.
뭐하지?
하고 싶은 거라 씨.
끼오탄. 끼오탄 발사기.
끼오탄?
끼오탄. <laughs> 하고 싶은 걸 하시오.
We need to locate a bomb.
오, 이 영롱한
Your drone has found a
카베이라.
광채.
bomb.
엘라.
얼른 가서 더 가주시오.
부엌 있는 그쪽인가?
네.
네, 맞아요.
Ten seconds.
카베이라 있음.
Five seconds to insertion.
카베
The
아, 귀여워.
올라갔다.
defuser has been recovered.
카베 올라갔다.
You found a bomb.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it.
이 층 소리 난다.
You must recover the defuser.
으아,
나 올라가, 레펠 타고 올라가면서 방패 가진 녀석들은 안 부럽다 그랬는데 뭐, 뭘까?
와. 누구지? 비질인가? 좀 졸라 무서워.
그거 억울한 말도 있.
여기 카베 있었다 방금. 카베 컷.
오,
오, 트레이서.
나 문 사이에 꼈어.
트레이서 때문에.
창문 사이에 꼈어.
와, 씨발! 미안하다! 와. 저 수술해줄 사람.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여기, 어씨. 거기 있어. 뭘로 수술을 해?
그거,
할 만한 게 없는데.
권총 없나? <laughs> 그, 벽, 벽 뒤에서 그냥 쏘지.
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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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엉. 여기서 할걸. 어, 그니까. 엉, 엉.
여기에 닭 있고, 여기에 뭐 하나 있어. 나이스.
어, 내 aim.
오른쪽 닭 죽었나? 죽었구나.
아이씨, 뭐야.
아, 죽었어. Nice shot.
한 마리 더 있었는데.
아씨, 레이저 포인터 니 거였구나.
뭐, 설, 설 누가 가지고 있어, 설.
어, 내 거야. 내가 가지고 있어.
음.
저기 하나 있다.
형, 형.
Four last operator
하나 다운.
어, 뭐야 이거.
standing.
Headshot!
Nice.
뭐야.
Op four neutralized. Mission successful.
존나 당황해서 쐈는데 맞는 것 같은데.
톡, 톡.
당황한 거 맞죠?
<laughs>
아니신데요.
아씨, 뭔가 겁나 뚝뚝,
딱 봐도 조준하고 쏘는 게 안 보입니까?
저거랑 왜- 근데 전반까지 왜 이랬어? 왜 그랬어? 저게 실력이면.
뭔가 이렇게 뚝뚝 끊기냐.
아, 사람이 잘 할 수, 할 때도 있고 못할 때도 있고 그런 거지.
그는 실력을 그렇게 쉽게 보여주지 않아.
사람이 못할 때도 있고 더 못할 때도 있는 법이지.
아, 그 말은 그 말은 이- 지금부터는 다르다. 아까의 킬로서 난 각성했다. 그 뜻으로 알아들어도 되는 건가?
아닌데. 아닌데.
그럼 그게 뽀록이라는 거 아니야? <laughs> 보통은?
아닌데. 아니야.
알았어.
아니야. 방어여서 힘이 빠진다. <laughs> 방어를 해서 힘이 빠진다.
좋습니다.
Secure the area. Keep the bombs protected.
Wall secured!
Bomb location compromised. Plan accordingly.
Wall reinforced!
A팀 거기 막지 마. A팀 거기 막지 마. 막을 필요 없어. 부족해요.
Advised, the bomb location has been compromised.
거기나 막아요.
Ten seconds to insertion.
Setting the welcome mat.
Five seconds and counting.
Setting up.
여긴 왜 막았어? 여기 막을 필요
Setting barbed
Op four has
없는데 왜 막았어?
wire.
located a bomb. Be ready for hostile action.
내 맘이지.
Setting the welcome mat.
<laughs> 카메라로 보는데 존나 웃기네, 씨.
Barricade set!
죽는 거.
Enemy drone incoming. Starting the clock.
왜 interrogation 안 했어?
금방 창문 뚫려 있었고 드론도 다 보고 있었다.
Enemy is about to scan the area.
물 사이트가 없다.
오! <laughs> 깝치, 깝쳤습니다. 죄송합니다.
딱 대라, 씨 새끼야! 딱 대라, 씨! 오케이, 여기 디퓨저.
정문.
아, 아,
마무리 <coughs> 단발 조청을 주고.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어, 일로 올 것이.
어?
One friendly
존버합니다.
아!
operator remaining.
존, 존버합니다. 존버합니다.
뭐야, 정우 형은 왜 저기.
나갈래 했는데.
삑.
이쪽이다? 이쪽으로 온다. 일로 오면 난 뒤지는 거다. 오케이.
여기 뒤졌다.
정우 형은 어디서 죽었냐?
띠. 띠.
하, 잠시 핸드폰 좀 보고 있겠습니다.
소리나.
여기서 이걸?
소리나. <laughs>
All friendlies were eliminated.
아, 씨, 존, 라우, 씨.
Failure.
일 대사 클러치 실화야?
피. 너 피 몇이야? 피 보여줘.
멈성.
일 대사 클러치를 당한다고?
<laughs> 꿀잼이다. 이래야 게임이지.
올방패 하실? 올방패?
예.
올방패 하실?
방패병 어딨어? 근데 누군지 모르겠는데.
예비병력. 내가 예비할게. 어, 누가 그거 하려면 해.
그래, 나 블리치 할래.
블리. 음.
방패가 뭔지 모르겠다.
몽타뉴는
세 개밖에 없어, 이렇게.
We need to locate a bomb.
그, 우리 팔랑크스 방진 형태로 가자.
와우.
카칸,
세임 같은데.
다섯 명이서 같이
오케이.
Your drone has found a bomb.
일 층
카칸, 캐슬, 에코 나오면 딱 적당한 그거긴 하네.
네.
우리 팔랑크스 방진으로 가자, 팔랑크스.
그 다섯 명이 다 같이 들어가서
말랑크스.
뒤에, 뒤에 두 명은, 뒤에 두 명은 조준하고, 조, 조준하고 일어나서 쏘고, 앞에 세 명은 그 노줌으로 쏴.
다 같이.
내가 블리치니까 내가
오케이?
Insertion in ten seconds.
맨 앞장 설게. 어.
어, 가운데서.
어.
나도 달려야지.
Insertion in five seconds.
그 예비 병력 두 명이 뒤에서 쏘자.
카, 카칸에 좀 두드려 맞을 것 같은데.
Defuser has been recovered. You've located a bomb.
정문, 정문 고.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it.
고고.
간다. 깝간 아플 것 같아.
자, 방진. 앞에 세 명 앉아서 진입. A팀을 필두로 가운데 옆으로.
예. 형 여기 아래 형 캅칸 있어. 캅 캅칸 아닌가?
아, 일단 없애봐.
간다.
자.
가자.
아, 이거, 이거 뚫어줘. 아, 내가 뚫을 수 있다. 간다요. 간다! 씨! 아, 씨! <laughs> 뭐야, 두 명 찍었네? <laughs> 존나 재밌다.
형 저기 있다.
에이, 멀리.
팔랑크스! 팔랑크스!
팔랑크스, 팔랑크스.
어? <laughs> 그 형 대가리 한
어! 이거 좀 아프다.
시, 실화인가? 팔랑크스.
대가리 한 방에
말랑카우다, 역시.
Down to one friendly.
듣는 잘 쓰는데? <laughs>
어,
좋아.
Op four eliminated.
야, 한 놈은 언제 죽었냐?
Friendly mission successful.
자살한 거 아니야?
아, 아까 씨포, 씨포로 한 건가?
음, 씨포에
아닌가?
어, 씨포 그거 불쌍해.
두 마리 죽었어.
개꿀잼.
<laughs>
뭐야 이게.
<laughs> 욕하는 거 아니야?
<laughs>
<laughs>